자, 그럼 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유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는요, 이제 유월 운의 흐름입니다. 어, 퀸 소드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 내가 조금 확실히 하나를 정리하고 끝낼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어, 칼을 이 여왕이 딱 앉아서 손에 딱 쥐고 있는 것은 그만큼 내가 어떠한 단호한 태도를 취하면서 단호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어떤 일을 조금 흐지부지했던 일을 내가 정리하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무언가를 내가 조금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번째 카드는 이제 유월에 생길 좋은 일의 카드인데, 기사 펜타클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금전적, 금전운에 제한이 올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어, 굉장히 여러분들이 조금 성과를, 어, 보시면은 손에 이 펜타클은 여러분 돈과 명예를 의미하는데, 내 손에 그만큼 내가, 어, 내 몫을 가져갈 수가 있다. 그만큼 어떠한 성과를 내서 그 성과를 내가 이 손에 쥘 수가 있다. 굉장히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신중함을 좀 발휘할 수 있고 자신이 가고자 하는 곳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습의 카드입니다. 이 세 번째 카드는 이제 오늘부터 새롭게 또 선보일 카드인데요. 만신 카드로서 여러분들에게 조언의 메시지를 해줄 카드입니다. 선비의 카드인데, 어, 이 카드의 의미는 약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으나 그다지 큰 일은 아니지만 순간적인 판단을 해야 한다. 보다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어, 조언의 메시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투, 여러분 화투 많이 보셨죠? 거기에서 또 만드신 건데 화투 타로 카드 점입니다. 어, 이 카드는 이제 적중, 활쏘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카드의 키워드는 시합이나 경쟁에 나설 수가 있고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조금 눈앞의 목표에만 집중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간발의 차이로 모든 것의 성패가 좌우될 수 있고 좀 여러분들은 질질 끌면 좀 불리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순간의 판단이 모든 것을 좌우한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어떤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면, 어, 빠르게 연락이 오면서 결말을 알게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유월 한 달 안에 조금 그동안에 진전이 되지 않았던 일이라든지 어, 또는 내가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데 더 이상은 내가 이 체중이 증가하고 있는 이 범위 내에서 멈춰야 한다. 그래서 내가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헬스장을 등록하고 이런 식으로 내가 결단을 하고 움직여야 한다라는 그런 상황이 여러분들에게 놓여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함에 있어서 단호하게 조금 태도를 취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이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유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 에이스 컵 카드가 나왔죠. 어, 여러분 정말 이 카드는 하늘이 주는 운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새로운 시작, 새로운 에너지, 설레게 하는 어떤 만남, 기회, 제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컵은 특히 물, 감성, 감정을 담는 건데 여러분들이 마음에서 감정이 솟아날 수 있다. 무언가 내가 막 즐거운 거예요. 아, 이 일을 하면 막 새로운 에너지, 좀 열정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는 좀 뿜뿜될 수 있는 그런 유월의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번째 카드는 유월에 생길 좋은 일의 카드인데 펜타클 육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마치 사장님이 우리 직원들을 이렇게 월급을 주는 것처럼 뭔가 봉사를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의 카드인데요. 그만큼 이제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얻어갈 수 있는 월급, 보상 이런 식으로 어, 금전적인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어, 곳간을, 내 곳간을 좀 채울 수가 있는, 어, 손해본 것을 조금 부족한 것을 좀 채울 수 있는, 어, 그런 한 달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만신 카드로서 여러분들에게 조언의 메시지를 줄 카드인데, 이제 이 탑돌이의 카드예요. 이 카드는 어 뭔가 이제 탑을 돌면서 사람들이 이제 소원을 빌고 있는 모습의 카드인데, 큰 행사에 여러분들이 일원이 될 수가 있고 조금 그러한 조직이 소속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 역시도 좋은 사람들을 만난다, 하나의 목적으로 조금 활동할 수가 있고, 어, 일이 하나의 결과로 조금 귀착되지 않고 꼬리에 꼬리를 계속해서 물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일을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계속해서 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에너지를 어, 유월 한 달 안에 가지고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카드로서 이 여러분들 소위 말하는 이제 화투점이죠. 화투 타로점으로 보셨을 때, 어, 이 카드는 굉장히 영광, 보상을 의미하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공적인 일에서 조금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상을 받거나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제 시험에 합격하거나 원하는 곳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어, 오랜 기간의 노력이 결실을 맺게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그럼으로써 조금 보람되고 큰 행운이 따를 수 있다라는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어떤 일적으로 취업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기다리던 소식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어, 보람되는 그런 좋은 소식을 얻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무언가 내가 사람들하고 함께 어떤 일을 작업을 함으로써 거기에서 분명한 내 몫을 챙겨가면서도 또 사람들하고 또 같이 좀 뭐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는다면 어, 같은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어떤 집단 소속됐을 때 단체 생활에서 특히 더 좋은 성과를 얻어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럼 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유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는 유월 전체 운의 흐름입니다. 이 펜타클 팔 카드는 어, 이 펜타클은 여러분 이제 돈과 명예를 의미하고 일적인 것을 의미하는데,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이 펜타클을 어, 똑같은 모양으로 비슷한 모양으로 쌓아 올려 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이 카드는 이제 여러분들은 유월에는 조금 일적으로 바빠질 것으로 보여지고 일 자체에 몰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내가 해야 할 일에 집중하고 있고 꾸준하고 성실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이 두 번째 카드는 이제 유월에 생길 좋은 일의 카드인데 어, 펜타클 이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뭔가 두 가지 일을 병행할 수도 있고 어, 삶과 돈 사이에 균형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어, 자금의 회전이 원활하면서 현 상태를 여러분들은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 번째 카드는 이제 만신, 어, 새로 보시는 카드일 텐데 이 만신 키워드 어, 카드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언의 메시지를 해줄 카드인데 역전 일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이제 미래를 위해서 지금은 조금 내가 참고 견뎌야만 한다라는 조언의 메시지를 해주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같으면 지금 보셨을 때 어떤 일을 막 시작할 수도 있고 어떤 공부를 여러분들이 좀 할 수도 있고 어, 어떤 식으로 좀 기초공사를 다지고 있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 눈에 봤을 때는 아, 왜 저런 일을 하고 있지? 조금 쓸데없는 고생을 하고 있다라고 비춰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유월에 하고 있는 이 일이 본인의 인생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주변에 그런 시선들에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이것을 하고자 함에 있어서 꾸준하게 내 자신이 스스로 빌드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기초공사를 잘 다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마지막 카드는 이제 화투 타로점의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결과 확인, 포획이라는 카드인데 어, 소식이 온다. 기다리던 결과가 만족스럽다. 거래가 가능하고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좀 종사하는 것이 좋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너무 계획만 하지 말고 나가서 좀 행동하고 활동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어, 얘기를 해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은 이제 삼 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월에는 조금 고생스럽지만 내가 일에 있어서 어, 좀 더 열심히 하는 그런 한 달이다. 근데 그 일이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조금 보상이 되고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고 고생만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가짐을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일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의 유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카드는 유월 운의 흐름입니다. 펜타클 구 카드가 나왔죠. 이 카드는 이제 기부인의 카드인데, 어, 이 카드의 키워드는 이제 편안하고 풍요롭고 혼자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다. 어, 자신이 조금 성취한 것을 좀 누릴 수 있는 그런 유월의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은 일의 카드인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월에는 혼자 있어도 좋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좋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카드는 이제 펜타클 삼의 카드로서 이 삼은 어, 말 그대로 조금 균형, 균형감을 의미하는데 인복과 횡재운이 있다. 음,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여러 사람들과 함께 협동함으로써 원하는 것을 취득할 수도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카드는 이제 만신의 카드로서 조언의 메시지 카드인데 널뛰기라는 카드인데요. 어, 젊은 날의 일탈을 의미하면서 어, 사람들이 조금 알아차리지 못하는 자신만의 은밀한 즐거움을 누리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좀 여러분들은 자유에 대한 갈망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유월에는 다른 사람들과 있어도 좋지만 조금 혼자만의 그런 자유를, 자유의 시간을 더 보내주시면 더 행복감을 맛볼 수가 있겠다, 느낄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마지막으로 이제 이 카드는 화투 타로 카드입니다. 여러분, 음, 생소하시죠? 어, 이 카드는 이제 행복, 소박한 생활이라는 카드인데요. 어, 키워드로는 일상의 행복을 찾아라. 자신의 생활에 만족하는 지혜를 얻고 좀 남에게 보여주기 식은 조금 피로감이 쌓일 수 있으니까 나 자신에게 평화를 선물하자라는 어, 앞에 제가 방금 말한 카드에 어, 정말 정확하게 맞는 카드가 나왔죠. 음, 정말 여러분들은 유월에는 조금 자신을 위해서 선물도 해주고 자신이 좀 좋아하는 그런 시간들, 내가 조금 어떤 누군가랑 같이 있을 때 즐거우면 그 사람이랑 시간을 보내도 되고요. 혼자서 조용히 음악을 들으면서 뭐 산책을 한다든지, 요즘 또 저녁에 선선하니 날이 너무 좋잖아요. 또는 강아지, 뭐 고양이 이렇게 반려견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혼자 있으면서 편안하고 내가 좋아하는 그런 시간을 유월에는 보다 가져주시면 더 행복할 수 있겠네요. 잘 참고하시고요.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